자, 기마대 원앙마. 자, 변형포진 둔다는 얘기죠. 자, 상대가 찾기를 안 열었으니까 제가 병을 연 거고요. 상대도 조를 열 수 있는데 여기 있는 졸은 한 나라가 어차피 안 열 거예요. 언제든지 열 수 있는 건데 여기를 열어야 초 입장에서는 양찾기를 다 확보할 수 있는 거죠. 이쪽은 어차피 안 열 거라서. 자, 씌울 수 있으니까 막아 나와야 되고요. 진출하고. 자, 조를 열면 상이 나가죠. 자, 같이 상대는 조를 열어서 기포하고 뭐 상도 나오고 그런 거 아닌가요? 자, 가보죠. 밀고. 자, 이러면은 차가 잘하면 죽을 수도 있는데. 자, 장군. 여기서 자, 선택인데요. 궁을 내릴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막아 나갈 수도 있는데 어떤 선택을 해야 될까요? 상이 나가고 싶기도 하고. 상이 나가볼까? 자, 상이 나가보죠. 자, 상대는 조를 밀 수도 있죠. 저는 조를 밀게끔 꼬신 거예요, 지금. 상대가 조를 밀게끔. 자, 지금 타이밍에 궁 내려야죠. 차가 들어올 수 있게. 자, 빠지고. 자, 사까지 넣고. 자, 포가 넘어오면 차가 뒤로 빠져서, 뭐야? 이건 잘 모르겠네요. 상이 병을 잡겠다는 것 같지도 않고. 자, 상한테 차가 걸려있으니까 살린 거고. 자, 이제는 차 올려서 포가 넘어오면 차 갈 자리가 별로 없잖아요.
차가 이렇게 빠진다는 얘기인가? 가보. 자, 포가 넘어가서 포로 살을 잡겠다 할 수도 있죠. 포로 살을 잡겠다고 하면 살을 이렇게 올려서 상이 있으니까 괜찮죠. 한 번 더 올려서 양사 못 잡게 하고, 차가 이렇게 빠지면은 포가 넘어가서 차달라고 하고요. 자, 밀고 가보죠. 잡고. 자, 다음 수는 이렇게 막아나가면서 졸달라고 할 수도 있어요. 그건 별로 뭐 <clears throat> 좋아 보이는 수 같지는 않고요. 차가 이 자리 온 거는 좋아 보이는 수는 아니네요. 아, 이제는 잡을 수 있다. 그런 얘기네. 아, 맞네. 자, 양사 못 잡게 해보자. 양사 못 잡게. 자, 포가 넘어가면 이렇게 포 넘어간 다음에 차가 도망갔을 때 포가 차를 잡아버리지, 제가. 자, 마찬가지, 마찬가지. 자, 이렇게 넘어가서, 자, 상이 병을 잡겠다고 하는 것 같은데, 저는 그냥 포 사 잡을게요. 사 잡고, 상이 병을 잡으면은 반대쪽에 있는 사 잡고. 아, 야, 그렇게 죽여요, 이거를. 잡고. 자, 지금은 요렇게 가서 상이 병을 잡으면은 장군 부르고 사로 받았을 때, 자, 같은 원리죠, 같은 원리. 이거는. 그죠? 자, 지금은 요렇게 잡으면, 말을 먼저 달라고 해야 되나? 마달라고 하면 상이 이렇게 가서 <clears throat> 말을 지켜주는 수가 있긴 있는데, 먼저 잡아야 될지 어떻게 할지 모르겠네. 고민이 되네요.
자, 잡고 가요, 잡고. 자, 포가 말을 잡겠죠? 자, 지금은 차를 잡을 수도 있고 말을 달라고 할 수도 있는데, 자, 잡고. 자, 장군 보이면은 궁이 올라가지 않을 거고 이렇게 귀천궁 해야, 해야죠. 귀천궁. 천궁했을 때 제가 말을 잡으면 이 포가 좀 위험하죠. 자, 이 마찬가지예요. 마찬가지. 자, 포 달라고 하고요. 자, 포를 넘겨서 살리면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와서 다음수. 자, 이렇게 갔다가 차가 병 달라고 오겠죠. 자, 차가 병 달라고 오면 저는 모른 척하고 포가 넘어간 다음에 차가 병을 잡으면은 막아 나가서 다음 수 이 자리에 외통수죠. 장군의 외통수예요. 자, 이렇게 가서 자, 차가 살을 잡아도 장군의 외통수니까 차가 차를 잡을 수 없죠. 이거는 차 죽어요. 왜냐하면 자, 이렇게 장군 부리면요, 포로 막아야 돼요. 포로. 포로 막을 수밖에 없거든요. 궁이 들어가면은 장군의 외통수고, 궁이 이렇게 올라가면 차 장군의 외통수잖아요, 이게. 그래서 포로 막아야 되는데, 그러면은 차가 죽잖아요. 잡아버리면. 자, 잡고. 자, 이제 맨 땅에 헤딩이죠, 이제는. 포 넘어서 장군에 졸 당겨야 되는데, 또 잡고, 다시 또 포 넘어서 장군하면 외통수. 궁이 들어가면 장군. 궁 자리 못 잡게 해야죠. 궁 자리 못 잡게.